초멘나사이.
왜 이렇게 늦으셨어요?
잤어요.
컨텐츠 기획
님 기획.
할 말 있어.
하나 존나.
귀찮아가지고요. 빨리 들어오시면 안 될까요? 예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가자!
오늘의 컨텐츠는 일단은 제가 여기 면접을 보러 왔어요. 이분들이 트위치에서 이제 안빵만이 같은 느낌으로다가 매운맛의 근본이다, 뭐 매운맛이 본인들이 진짜 죽인다, 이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제가 여기를 간판 깨러 왔는데 그냥 간판을 깨면 재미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약간 면접식으로 해서 이분들에게 질문을 받고 <laughs> 제가 답변을 하는 식으로, 그런 식으로 매운맛의 수위가 점점 높아지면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
와.
그러면은 자, 여러분들이 각자 한 명씩 저한테 질문을 돌아가면서 해주시고, 각자 제가 5개씩 준비해오라 했거든요.
일단
한 명씩 돌아가면서, 예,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할 테니까 질문해. <laughs> 힘들어 뒤지겠다.
그냥 간단하게 우리 팀에 들어오면은 약간 자기만의 장기자랑이나 약간 능력이 있어야 되니까 제가 궁금한 건 투보님의 뭐 특기 같은 거 있어요?
네. 특기요?
예.
저 보물찾기 잘합니다.
저요.
네, 말해보세요.
입에 넣어본 것 중에 가장 야한 게 뭐예요?
예? 입에 넣어본 것 중에 가장 야한 거요?
네.
보통 남자 주둥아리로 뭔가 야한 게 들어갈 일이 있을까요? 근데 이게 내가 좀 궁금한 건데, 남자 주둥아리로 꼭 뭔가 야한 게 들어가야 돼? 어디 보자.
아니요, 아니요. 그럼 만약 그게 없다면은 혹시 야동 검색할 때 무슨 태그 검색하세요?
네. 야동 태그 검색할 때 무슨 태그 검색하냐고요?
네.
나 다크 스킨.
다크스킨?
약간 좀 구릿빛 피부 좋아해가지고.
오, 오케이.
보통 남자들 검색할 때 하나 말고 두세 개 검색하잖아요.
예?
그치.
그것도 맞지?
원래 옛날에는 Japanese 검색했는데 지금 군인운동식이라 가지고 러시아 검색합니다.
아, 오케이. 그 시국 인정.
만약에 내가 하루 동안 여자가 될 수 있다면 24시간 동안 본인의 할 것들을 이제 쫙 나열해 보세요.
<laughs> 이거 자, 이 뒤에 있는 동상이 저라고 생각하겠습니다.
<laughs>
오케이.
아, 제발 그러지 좀 마세요.
잠시만, 손 모양을 자세히 보면 저거 피?
저기 횟수 안 세고 보너스로 하나 물어봐도 돼요?
예? 횟수 안 세고 보너스로다가요? 네, 물어보세요.
해봐.
그 뒤처리는 뭘로 하시는 편이에요? 휴지에다 하세요? 뭐 저기 물티슈에다 하세요? 바닥에다 하세요?
바닥에 나오는 게 뭐야, 씨발. 야, 바닥에 나오는 거 뭐야?
바닥에다 왜 뿌려, 병신아.
야, 그건 씨발 비상식량이야? 왜? <laughs> 바닥에 왜 뿌려놔?
못 땄어?
아, 바닥 닦으려고. 바닥 닦으려고.
저는 휴지요.
오케이, 오케이. 궁금증 해결.
혹시 성인용품 사본 적 있으세요?
네.
어떤 거예요?
오나올이요.
지금 집에 있어요?
그거 제 집에 놓고 왔어요.
아, 잠시만.
그걸 왜 거기에 가져가셨어요?
잠시만. 그러니까 오너를 사서.
잠깐만, 두 번째 질문. 그걸 왜 가져갔어요?
이거
<laughs> 씨발, 이게 뭐하는 짓이야.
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동서 같은 느낌으로다가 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
형님 먼저 아우 먼저. <laughs>
와, 개쩐다.
제가 질문할게요.
네, 그러면 각자 이제 마지막 질문 해가지고 끝낼까요, 그러면?
그럴까요?
네, 이거 방송 더
왜 이렇게 빨리 끝나요?
아, 질문이
하다가는 아마 진짜 영점먹일 것 같거든요?
두 개 있는데 그냥 선을 넘는 게 있고 선을 안 넘는 게 있어. 뭐 할까요?
넘어버려.
아, 그러면 둘 다 하자, 그거.
응, 그래.
아, 둘 다 해볼게요, 그냥. 아, 그러면 약한 거부터. 그냥 그 방송에서 영상 녹화나 이제 방송 같은 거 할 때 막 색드립을 치잖아요.
네. 네.
치다가 선 적 있어요?
아니요. <laughs> 씨발, 서야 돼, 잠시만. 저기요, 0828님!
아, 그냥 아니, 프로 정신을 가지고 있나 물어보려고.
0828님! 0828님, 씨발, 섰어요, 지금?
아, 씨발, 뒤지자. 하실 때 기둥파예요, 기둥파예요?
예?
아, 뭔지 알겠다.
자극이요?
아, 네네네.
기둥이요.
음.
오케이.
보통 다 위쪽 아닌가?
깔끔, 깔끔.
저게
예?
기둥 좋아하시는, 그 뿌리 쪽 기둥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.
라인이 있다고?
왜 다 갑분싸야?
해보셨어요?
아, 네. 그냥 되게 의뢰 그럴 줄 알고서 위쪽을 자극했는데 거기 말고 밑에를 해달라 그래갖고.
아,
도핑 멤버 이렇게 셋 중에 누가 가장 끌려요?
누가 제일 끌리냐고요? 그러니까 저기 저 남자도 포함이죠, 그러면은?
네네네네네네네.
저기 저 남자도 포함인 거예요? <laughs>
네.
이거,
저기 모잉님 자살할 생각하지 마세요. 모잉님!
뭐야? 아직 포기하기 싫어.
아, 이렇게 너무
아, 보내줘.
아니,
아, 저 이분으로 뽑겠습니다. Hi요.
보내주세요.
<laughs> 저 이분 뽑을래요. 여기 hi.
아, 그래서, 아, 나 좀 서운해들라 그러는데 누구예요?
형부! 네.
뭐냐, 질문해.
자, 이제 모잉님 마지막 질문으로 그러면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모잉님.
네? 딱히 질문할 건 없는데. 오늘 방송 끝나고 누구 고소하실 거예요?
예? 방금 손 드신 분이요. <laughs>
아, 오케이. 아, 깔끔, 깔끔.
방금 모잉님 방금 손정원 게임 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여기서 정리하면 되겠다. 아, 깔끔하다. 아, 깔끔해.
아, 네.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네, 트위치의 도핑팀이라는 매운맛 크루와 함께 해봤는데 여러분들 빨리 정지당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는 여러분들이 빨리 트위치에서 사라지고 다른 쪽으로 갔으면 좋겠어요. 에이, 더러운 새끼들아! 니들이 씨발 여기 왜 있는 거야!
바꾼 가자. <laughs> 바꾼 가자.
팝콘 싫어.
<laughs> 새우새우 바꾼.
이거 트위치가 재밌어. 팝콘 가면은 진짜 별의별 거 다 할 것 같은데.
<laughs> 윙크TV 가자.
일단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윙크TV 가자.
바이바이.
네, 가세요.